2026년에 달라지는 시니어 복지 정책. 여러분, 노후 생활에 활력을 더해줄 따뜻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2026년에 달라지는 시니어 복지 정책 이야기예요. 매년 정책은 바뀌지만 2026년은 특히 초고령 사회 진입에 맞춰 소득, 돌봄, 안전 세 마리 토끼를 잡으려는 큰 변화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신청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나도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 많으셨죠? 오늘 제가 복잡한 정책을 여러분의 일상 이야기처럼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릴게요. 2026년 내 지갑을 두둑하게, 내 노후를 든든하게. 놓치면 정말 후회할 10가지 핵심 혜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1. 소득 안정 기초연금 대변화와 비과세 혜택. 첫 번째, 기초연금 인상. 가장 중요한 변화죠. 바로 기초연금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공약이었던 월 40만 원 인상이 2026년부터 단계적으로 추진됩니다. 특히 2026년에는 생계급여를 받고 계신 어르신들부터 이 혜택을 먼저 받게 됩니다. 현재 금액에서 더 늘어나 월 최대 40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게 되는 거죠. 노후 빈곤 해소를 위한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고령자 통합 장려금. 일하는 어르신에게 아주 중요한 혜택입니다. 2026년부터는 고령자 통합 장려금이라는 새로운 제도가 도입됩니다. 이 장려금은 어르신을 고용하는 기업에게 돈을 지원해주는 정책인데요. 기업의 고령자 채용이 늘어나면 결국 우리 시니어들의 일자리가 더 많이 생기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세 번째, 비과세 종합저축. 기존에는 65세 이상이면 누구나 세금 없이 저축할 수 있었죠. 하지만 2026년부터는 새로 가입할 때 반드시 기초연금 수급자여야 합니다. 만약 기초연금을 받지 않으시는 분이라면 2025년이 이 상품에 가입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 절대 놓치지 마세요. 네 번째, 배드뱅크 채무 조정 제도 확대. 마지막으로 금융 걱정을 덜어줄 소식. 배드뱅크 채무 조정 제도 확대입니다. 오랫동안 빚을 갚지 못해 힘드셨던 분들의 연체 채권을 정부가 사서 탕감해주는 제도입니다. 재기할 수 있는 기회예요. 2. 활력 증진 일자리 및 건강관리.
다섯 번째, 노인 일자리 대폭 확대. 2026년에는 총 일자리 목표가 115만 개 이상으로 대폭 확대됩니다. 10명 중 1명은 일자리를 가질 수 있는 규모예요. 특히 단순한 공익형 외에 ESG 여행 도슨트, 자살 예방, 시니어 점검단 등 지역 특색에 맞는 질 좋은 신규 일자리를 발굴해 시범사업 후 전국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 무료 스포츠 강좌 운영. 건강 챙기셔야죠. 2026년부터는 100만 명의 어르신을 대상으로 무료 스포츠 강좌가 운영됩니다. 공공체육시설이나 복지관을 통해 진행되며 소득과 관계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근감소증 예방하고 삶의 활력을 되찾는 기회가 될 겁니다. 일곱 번째, 통합패스 신설. 교통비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여줄 대중교통 통합패스 신설입니다. 약 월 5만원대의 패스를 구입하면 월 20만원까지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쉽게 말해 5만원이 넘는 순간부터는 사실상 무료로 이용하는 것이나 다름없어요. 정확한 시니어 할인 혜택은 추후 발표될 예정이니 꼭 주목해주세요. 여덟 번째, 통신비 지원. 소소하지만 큰 혜택. 독거노인 통신비 무료 지원입니다. 만 65세 이상 독거노인을 대상으로 이동통신요금을 지원하는 지자체 협력 사업이 늘어납니다. 주의하실 점은 모든 지역에 일괄 적용되는 게 아니라 각 지자체의 참여 여부에 따라 지원 여부가 결정된다는 거예요. 거주하시는 지역 주민센터에 꼭 문의해 보세요. 3. 돌봄 및 안전 강화. 아홉 번째, 지역사회 통합 돌봄 정책. 병원이 아닌 살던 집에서 필요한 의료 요양, 돌봄을 통합적으로 지원받는 지역사회 통합 돌봄 서비스가 2026년에는 전국 183개 시군구로 확대됩니다. 간호사나 복지사가 집으로 찾아오고 식사나 청소 등 필요한 서비스를 맞춤형으로 연결해주는 제도예요. 노후의 가장 큰 걱정거리인 돌봄 문제를 해결해줄 실질적인 대책입니다. 그리고 요양병원에 입원했을 때 큰 부담이었던 간병비 지원도 의료급여 수급자를 대상으로 우선 도입을 추진합니다. 열 번째, 치매 안심재산관리 시범사업 시작. 안전 관련 정책입니다. 치매 안심재산관리 시범사업이 시작됩니다. 치매로 인해 재산을 잘못 관리하거나 사기를 당하는 일을 막기 위해 공공기관이 관리와 자문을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또한 65세 이상 거주하는 노후 아파트에 화재 감지기를 무료로 설치해주는 지원 사업도 확대됩니다. 특히 독거노인, 저소득층 가구에 우선 지원되니 안전을 꼭 챙기세요. 자, 오늘 2026년에 달라지는 시니어 복지정책 10가지를 핵심만 콕 집어 알아봤습니다. 기초연금 40만원 인상, 일자리 115만 개 확대, 통합 돌봄 전국 확산 등 정말 큰 변화들이 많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많은 혜택들이 가만히 있으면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대부분은 직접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혜택을 놓치지 않으려면 내년 초 거주지의 주민센터에 꼭 문의하셔서 본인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빠짐없이 확인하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주민센터를 슬기롭게 이용하는 세 가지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신청 시기 확인. 많은 혜택은 2026년 예산 확정 후 연초에 구체적인 내용과 함께 공고됩니다. 특히 노인 일자리 사업은 연말이나 연초에 신청 기간이 집중되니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 주민센터 문의 필수. 위의 정책들은 중앙정부의 큰 틀이며 실제 지급액, 대상 연령, 신청 자격 등은 거주지 지자체의 조례와 예산에 따라 세부적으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항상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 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하여 최종 확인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세 번째, 복지 멤버십 활용. 주민센터나 복지로에서 복지 멤버십을 신청해 두면 본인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새로 생기거나 확대될 때 안내를 받을 수 있어 유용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2026년 노후 생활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